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벨론 중심에 가서 배우긴 했지만, 바벨론의 문화를 알았지만, 정치 흐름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경외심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다니엘이 바벨론에 살면서 어느 정도 허용한 것들은 있었지만 절대 넘어지 말아야 될 경계가 있었습니다. 선을 그은 거예요. 내가 이것만큼은 절대로 넘어가지 않는다, 이거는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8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니엘은 왕이 내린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했습니다. 뜻을 정해서 마음을 정하여 선을 긋는 것입니다. 거센 물결, 나는 들어가지 않을 거야. 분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들어가서 완전 휩쓸려 가는 것도 아닙니다. 물살을 뭐 다 거슬러서 바꾸겠다는 거 아닙니다. 그걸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자기 힘으로. 그러나 그 가운데서 도망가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진정한 충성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선을 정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중 정체성을 가졌죠. 바벨론에 살지만, 공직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가 속한 나라는 하나님 나라고 내가 영원히 궁극적으로 충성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선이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믿음을 지키고 선을 그을 때에 항상 일이 잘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거절당할 수도 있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완전히 동화되는 것도 아니고 분리되는 것도 아니지만 신실한 현존으로 거기에 머물러 있었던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귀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죠. 오늘 마지막 구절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1년까지 왕궁에 머물러 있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 왕입니다. 바벨론을 이 고레스 왕이 무너뜨리고 새로운 제국을 세우죠. 근데 다니엘이 그때까지 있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왕들이 바뀌고 제국이 바뀌어도 여전히 다니엘은 거기에 계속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뜻을 정하고 마음을 정한 다니엘을 기억하셔서 끝까지 살아남게 하셨어요. 다른 자들은 다 죽고 무너졌지만 끝까지 살아남게 하신 은혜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여전히 세속도시에서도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세속도시의 한복판에 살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왕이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뜻을 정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헤세드의 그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